조심해. 신중해져야 해. 자, 갑니다. 그냥 분명 연관 있는 게 분명해. 자, 가면서 여기에 틈이 있는데 여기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겠지. 이걸로 문을 열 수 있겠죠. 자, 이거를 작동시켜주면 여기에 길이 생겼을 겁니다. 여기는 우리가 올라왔던 계단 길입니다. 여기 길이 생겼을 거고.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애플입니다. 자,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연구실 하늘섬의 비밀 회로 분석. 자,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계단에서 올라왔었는데 뭐 왼쪽 오른쪽 회로 작동시키고 나니까 갑자기 여기 길이 생겨있는 그런 회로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왼쪽에 뭐 파란색 블럭 청금석을 설치했었죠. 뭐 아무 블럭에도 상관없어요. 뭐 청금석 설치했었고 왼쪽은 청금석 설치하고 오른쪽은 redstone 블럭을 설치하니까 갑자기 회로 작동이 안 돼요. 갑자기 너무 시무룩한데? 됐어. 이제 해야 되는군. <laughs> 뭐 회로를 작동시키니까 이렇게 길이 갑자기 생기는 그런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아까 왠지 몰라도 여기서 회로 오류가 살짝 났었어요. 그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잘 작동됐어. 길 생겼잖아. 좋아. 자, 그럼 한번 일단 만드는 방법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렇게 준비된 게 있는데 계단이 있죠. 계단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 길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길을 만들 구간을 일단 표시해 둡시다. 자, 이만큼이죠. 이만큼인데 톡톡톡톡톡톡 계단을 사실상 옆으로 그냥 밀어내 버리는 거예요. 보시면 피스톤이 이렇게 있고 옆으로 계단을 다 밀어낸 걸 볼 수 있는데 밑에는 그냥 가려진 거예요. 이거 가려진 거고 맨 위에 있는 계단은 옆으로 밀어내고 밑에 있는 계단은 그냥 블럭이 이렇게 덮이면서 가려지는 그런 눈속임 회로예요, 이게. 자, 지금 계단이 세 칸이 있기 때문에 세 칸만 밀어내면 되는데 그럼 블럭을 세 칸만 해주는 겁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하나, 둘, 세 칸, 세 칸 있죠. 자, 이거를 이제 피스톤으로 밀어내야 되는데 세 칸을 밀어내야 되죠. 그럼 피스톤도 3개 설치하는 거예요. 그게 다야. Yes, 오케이, 대시 오케이. 오케이. 자, 설치하기 귀찮으니까 복사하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피스톤이 다 설치됐다 하면은, 자, 이거를 이제 차례대로 작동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피스톤 차례대로 작동시키는 방법은 제가 저번에 알려준 적이 있어요. 보시면 맨 첫 번째 줄에 redstone. <clears throat> 자, 일단 블럭을 다 설치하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에 repeater를 설치해주세요. 세 번째 줄 다시 redstone, repeater, redstone 이 순서로 해주면 됩니다. 이거를 한 칸만 해두면은 약간 오류가 날 수도 있으니까 delay를 한 칸씩 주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 여기 첫 번째 구간 작동시켜주면은 피스톤이 탁탁탁 하고 계단 쪽으로 블럭을 밀어내줄 겁니다. 그러면서 네, 계단은 맨 위에 있는 계단을 밀어나고 밑에 있는 계단은 덮이겠죠. 그러면서 길이 생겨날 거예요. 자, 나중에 한번 작동시켜보면 알겠죠. 그리고 이제 여긴데 뭐야 이거 왼쪽 오른쪽 길이가 안 맞잖아. 좀 마음에 안 드는군요. 좋았어. 마음에 안 들어. 됐어. 자, 청금석을 설치하는 것과 redstone 블럭을 설치하는 것, 그것은 차이가 있어요. redstone 블럭에는 전기가 바로 흐르게 돼 있지만 청금석은 전기가 안 흐르죠. 근데 왜 어떻게 저기는 청금석에 설치했는데도 회로가 작동이 되느냐? 바로 BUDS, 버드 회로를 썼기 때문입니다. BUDS 회로 제가 만드는 방법 저번에 알려준 적이 있으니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BUDS 회로라면은 블럭 변화가 있을 때 회로가 작동되는 회로인데, 일단 바닥 버드를 만들어줍니다. 이거 만드는 방법 제가 영상으로 올려놨으니 그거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옆에 일단 뭘 버리지? 청금석을 버리자. 자, 이렇게 해주고 계속 전기를 보내주고 여기서도 계속 전기를 보내주고, 자, 이 순서로 delay 한 칸 주고, 자, 여기는 이제 전기가 흘러 보내줘야겠죠. 톡 톡 톡 톡 톡, 아, 톡, 아, 오케이, 좋아. 그리고 여기서 자, 이거 만드는 방법 다시 말하지만 제가 올려둔 영상이 있어요. 그걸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거 만들 때 주의할 점이 역시 여기는 끈끈이 피스톤이라는 거예요. 이 피스톤이. 자, 작동이 되죠. 버드 회로. 자, 그리고 왼쪽 여기는 redstone 블록을 설치하는데 여기는 그냥 피스톤 하나만 덩그러니 해주면 돼요. 블럭을 통해 전기를 보내주는 그런 거입니다. 아니, 이게 아니지. 여기에 블럭이 생기면 여기에 전기가 흐르겠죠. 그런 원리를 이용한 거고요. 여기 이제 기억회로 하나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엄청. 아마 내 회로를 이해하려면 처음부터 차근차근 다 봐야 될 거예요. 제 회로를 이해하시려면. 자, 여기 repeater 하나 해줍시다. 아까 오류가 났으니까. 자, 이제 이거를 불을 꺼두고 두 개 다 작동이 되면 여기 기억 회로에 둘 다 전기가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밑에 redstone의 불이 꺼지면서 토치의 불이 들어올 거예요. 이거를 이제 여기 긴 피스톤 여기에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톡 톡 톡 톡 톡. 짧을 것 같군.
됐어. 됐어. 됐습니다. 이거를 자, 완성이에요 이거. 간단하죠? 이거를 이제 왼쪽은 청금석 블럭을, 오른쪽은 redstone 블럭을. 아니, 청금석 블럭이 여기에 설치를 했을 때 왜 작동이 안 되지? 이제 작동이 됐어. <laughs> 밀어냈는데? 자, 다시 잠깐만. 청금석 블럭 설치할 때. 작동 잘 되네. 왠지 몰라도 작동이 안 됐어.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예, 오케이. 길이 만들어지네요. 예, 오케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피스톤을 밀어낼 수 있는 회로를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거 영상 있습니다. 피스톤 차례대로 작동시키기라는 영상 올려뒀고요. 자, 버드 회로 BUDS, 바닥으로 향하는 BUDS 회로, 이것도 영상으로 있습니다. BUDS 회로라고 딱 제목이 적혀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이 회로가 어떤 회로인지 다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